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아, 소맥 어제 먹다 온 거 이거 뭐냐. 이제 딱 여장 준비해놓고 <laughs> 김치국 좀 그만 먹어야지. 아유, 그냥 그냥 반절 먹었죠. 그냥 잠 잘라 잠도 안 오고 그냥 누워만 있었어요, 그냥. 얼굴 통통 붓고 하루 종일 울은 것도 처음이네요, 여러분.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못하고. 와. 어. 아. 잠이 올라나 모르겠네요. 음. 음. 되게 싸요. 여기서 여기까지 12,900원. 그때도 사서 보여줬죠. 두 개 사갖고 싸갖고 하나는 어머니 잘 돌아가시는데 막 사갖고 오지 말라고. 나 돈도 없는데 뭘 이렇게 사오냐고. 그만큼 잘해주니까 우리한테 아, 더 잘해줘요. 다 받는 것만 <clears throat> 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. 주는 것도 다 있어야지. 어차피 하, 그거 수액주사 있잖아요. 그런 거 엄청 좋대요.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맞아보세요. 뭐 마늘주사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피로가 풀리고 좀 그렇더라고요. 좀. 예, 참고만 해주면 몸상갈기 났을 때나 그럴 때, 예, 막 찌뿌둥 할 때 엄청 좀 몸이 좀 좋아졌어요. 제가 그거 맞고 또 상황 봐서 월요일날이나 화요일날 좀 맞으려고요. 좀 너무 조급하게 생각 안 하고 이번 이런 식으로 하려고 천천히 알아보면서 일자리 알아보면서 다음 달에 그래야 이제 다음 달 12월 달부터 일하고 쭉 계속 일하려고요. 이제 좀 너무 주야 2교대 혹은 3교대 돈은 되지만 그냥 주간만 하는 대로 가려고요. 그냥 주간만. 아시죠? 야간 진짜 힘듭니다. 돈은 돼요. 진짜 몇십만 원 차이다.
대단하신 분들 많아요, 진짜. 돈이 없다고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지금 일하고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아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부자들도 열심히 사는데 저런 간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? 더 열심히 살아야죠, 여러분. 그죠? 예, 참고만 해주시면 또 이런저런 얘기 또 하려니까. 겁나 맛있더라고요. 네. 여러분, 또 맛집 투어를 먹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리 훈제이기 위해 청국장 계란말이, 봄똥, 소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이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냄새도 안 나고 굿굿. 주문 더 맛있겠죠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